소리는 좋았는데. Good shot인가요?
아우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바바솔 오픈. 난 간만에 오픈.
웃으라고 한 건가?
1번 홀 티샷 되는데요. 아, 진짜 간만에 좋은 골프장. 좋은 샷 나왔습니다. 빵카 들어간 것 같은데?
원래 골프 순서를 미모 순으로 하는데 오늘은 언니가 먼저 쳤기 때문에 <laughs> 몸무게 순으로 하겠습니다.
몸무게 순 콜.
Wow. 어떡해. Sorry.
여기까지 갔지.
Sorry, sorry.
뭔데 써?
어떻게 그린 옆에 벙커까지 갔어. 앞까지.
힘이 나와 돌구만 조지아 여인.
Nice on. Shot. Wow! 야, 이게 예상은 했지만 다들 실력들이 짱짱하세요, 지금. 다 second을 다 on green 시켰어. 야, 이거 아직 second shot을 안 치고 있는 제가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.
맞잖아. 버뮤다니까 그린 divot 많이 안 해도 좋다.
이렇게 CJ랑 저만 라운딩을 하다가 4명을 꽉 채워서 라운딩을 하니까 막 정신없는 것 같아요. 그린이 꽉 차는 느낌? 너무 좋네요. 아, exciting해요. 와. 응. 아니, 한 홀은 찍어야 돼.
뭐 어디 가냐?
연습 그린 같이 안 구른다면서요. <laughs>
자기야, 4번 타자야. 홈런.
오.
물 따라갑니다, 계속.
아, 여기 레이크호스인데요. 진짜 광활한 호수가 있네. 광활한 호수. 엄청나게 큰 호수. 와. 아이고 나왔다. 아이고 나왔어. <laughs>
잘 치는지 한번
자, 갑니다.
들이대면 잘 돼요.
잘 쳤는데 이번엔? 나이스. 그린키퍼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.
이런 모습 바람직합니다. 아주.
우리나라 투어 수준 알려면은 벙커를 보면 안 되잖아. 여기 no 벙커 많다.
<laughs>
벙커가 너무 크다.
아우. 아, 진짜 햇살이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.
진짜.
나 너무 따뜻한 것 같아, 지금. 겨울이 아닌 것 같아.
날씨도 아주 좋고, 아, 코스가 확실히 PGA 투어 했던 코스라서 그런지, 확실히 내가 어디냐? 확실히 코스가 짱짱하네요. 7200야드인데 거리는 긴 것 같진 않아.
지금 평소보다 잘 치고 계신 것 같아요.
끝내주게 친다, 끝내주게.
어떠신 것 같아요?
안 떨어졌어. 원래 그렇게 많이 안 쳐요.
어,
근데 요새 진짜 어쩔 수 없어. 저번에도 안 아프게 쳤어요.
그러니까 요즘에 그때 쳤을 때도 체력이 많이 떨어지셔가지고
목소리 예쁘게 하려고.
아니, 좀 앉아보세요. 잠깐 인터뷰 좀 하고.
인터뷰해야 돼.
<laughs>
오세요. 너무
도망가신 거 다 보여요. 아니, 오늘 컨디션이 좀 어떠신가요?
많이 안 좋죠. 저 아침부터 공항 갔다 왔어요.
아, 공항까지 다녀오신 거예요?
8시 반에 공항 가서 손님 모시고 집에 오니까 11시 40분.
어, 응, 응? 아이고,
계속 운전하고
부랴부랴 하셨네.
또 부랴부랴 또 여기로 오고 따라오고.
네.
앨라배마 팀은 앨라배마 최고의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신 우리 BJ 조이님과 크리스틴 전님이십니다.
어? 뭐, 왜 이렇게 떠듬는 겁니까? <laughs>
<laughs> 우와, 이게 뭐야?
짠.
와,
주먹밥입니다. 주먹밥.
크리스님께서 맛있는 주먹밥을 준비해 오셨어요. 와, 진짜 맛있겠다.
아.
오, 진짜 어묵 주먹밥. 진짜 맛있네요. 진짜 맛있어요.
아니, 이 사람 공 어디?
어? <laughs>
주먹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볼 치는 건 관심이 없어요.
아, 여기 진짜 아름답다, 아름다워.
네, 코스가 와,
아름다운데 아빠라고. 와, 제가 제일 긴 거리가 있어요.
아,
그만 손가락 너무 안 좋고.
이거 지금 동영상이에요?
Good shot!
오픈 nice shot!
이야, 태양을 향해 쏴라. Sunset. Sun. 오, 멋있다.
우, 이거
Sunset.
그림자로 와보세요.
Sunset.
와.
너무 멋있죠?
와.
어휴, 확 당겼네. 어우. 저기서 세탁해.
나 카메라만 있으면 뭐 있나 봐.
진짜. 우와, 우와. 아, 웃겨. 오, 오.
오, 들어간다.
오.
우와.
이야, 카메라만 있으면 변하는.
정프로님 그냥 어이없는 웃음만 지금. 야, 나 참. 요 앞에 뭐 세워놓으니까 안 되네. 네, 저 한수 오늘 잘 배웠습니다.
오늘
예.
RTJ 골프장은 진짜 좋은 골프장이다. 진짜 정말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3년 만에 미국이 3년 만에 정말 코스다운 코스였습니다.
The best.
최고! RTJ 최고!
자,
고생했습니다. 오늘 먼발에 땀나도 쳤는데 안 되네요.
정말 저도 간만에 18홀을 다 쳤죠. 보통 반쯤 치다가 아, 자기 혼자 쳐라 이러고 막 마는데 오늘 너무 재미난 우리 개다리 여사님하고 예. <laughs> 마지막 18홀까지 최선을 쳤고 너무 재밌게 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카메라에 적응이 아직 안 됐어.
아, 뒷땅을 쳤네. 개다리 아니네요. 이럴 땐 개다리 하면 안 됩니다.
아, 개다리 좀 보여주세요.
이럴 땐 개다리가 안 나옵니다.
그럼 good shot 할 때만?
글자 살 때만 나옵니다.
아유, 아쉽네요.
이럴 때는 안 나옵니다.
뭐야, 짤순이 아니야. 어?
같이 웃어줘야 돼.
언니, 개다리 한번.
<laughs> 역시
아까 잘 친 다음에, <laughs> 잘 친 다음에.
앨라배마의 개다리 여사님.
오늘 애틀랜타에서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저희들이 접대를 제대로 해드렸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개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